오늘 2월 12일 화요일 오전 북한의 함북 풍계리 지역에서 핵실험으로 추정되는 인공지진파를 감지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 이후에 뉴욕을 방문 중인 김성환 외교통상부 장관은 케리 미 국무장관과 긴급 전화 협의를 가졌습니다. 양 장관은 앞으로 한미가 긴밀히 협의하기로 하였고 또 안보리에서 신속하고 단합된 대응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이 일치하였습니다. 김성환 장관은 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과도 전화 통화를 하고 긴밀히 협의하였습니다. 우리 측의 요청으로 인해서 뉴욕 시간으로 2월 12일 아침 9시 안보리 긴급회의가 소집되게 되었습니다.
대변인님, 어제 북한이 그 3차 핵실험 강행 소식을 미국이나 중국에 알렸다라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우리 정부의 인지 시점은 언제쯤이었는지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점을 확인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와 미국, 중국 간에는 긴밀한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회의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유엔에서도 그 회의 소집을 했다고 하는데 내일 유엔에서 그 논의할 사항이라든가 또 우리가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고 하는데 어떤 대응 방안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뉴욕 시간으로 2월 12일 아침 9시에 소집되는 긴급회의에서는 상황평가와 함께 앞으로 유엔 안보리 그리고 국제사회가 대처해갈 방안이 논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난번 채택된 유엔 안보리 결의 20875에서는 북한이 추가 도발을 할 경우 중대한 조치를 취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에 따라 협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